이 내림머리의 포인트는 답답해 보이지 않게 투명감이 있는 앞머리랑 옆에서 약간 봤을 땐 이렇게 입체감이 있는 앞머리 볼륨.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따라하기 쉬운 내림머리 스타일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이 훈훈한 느낌의 정석이죠. 답답하지 않으면서 디테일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스타일. 근데 이 내림머리 스타일을 여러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딱 몇 가지가 있어요. 손질할 게 없고 편하다는 거. 당연히 그냥 내려서 말리면 나가기가 편하죠. 근데 이 작은 디테일들을 좀 챙기려면 오히려 그런 스타일들이 손이 더 많이 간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냥 털어서 말려서 그런 느낌이 안 나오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림머리 스타일을 하기 전에 시스루 댄디에서 알아야 할 포인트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볼륨이 필요한 부분과 필요하지 않은 곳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건 뿌리 볼륨보다는, 뿌리 볼륨도 물론 중요하죠. 바로 요 앞 볼륨이라는 거예요. 이 앞 볼륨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드라이를 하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샴푸를 굉장히 정성스럽게 하고 온 상태입니다. 이 머리를 말리기 전에 모질이 얇거나 힘이 없는 분들, 그리고 숱이 많은 분들은 그루밍 토닉을 발라서 말려주시고, 만약에 손상모거나 곱슬이 심하신 분들 오일 에센스를 모발 끝만 바르고 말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한테는 아주 거대한 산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앞머리가 이렇게 휘는 분들 계시죠. 여기서 이거를 잡고 가야지 우리는 마지막 정상에서 소리를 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첫 번째 타입, 한쪽 앞머리만 이렇게 안쪽으로 휘는 분들, 왼쪽은 괜찮은데 오른쪽이 문제거나 또는 그 반대인 분들, 이런 분들은 휘는 앞머리만 젖어 있는 상태에서 반대로 말려주실 건데, 이때 포인트가 애매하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서 말리는 게 아니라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앞머리를 옆이나 아니면 약간 요렇게 위로 당기면서 뿌리 부분을 먼저 말려주셔야 돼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뿌리만 말랐죠. 이때 내가 교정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확인을 하는 방법은 이 말린 방향 그대로 모발이 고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앞쪽으로 말려주시면 이 휘는 부분이 일자로 뚝 떨어지는 신세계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타입은 둘 다 이렇게 안쪽으로 휘는 모발이에요. 이런 분들은 양쪽을 같은 방법으로 젖어 있는 상태에서 말려주실 건데, 여기서 또 포인트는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말리는 것보다는 한쪽 휘는 방향을 먼저 끝내고 나머지 한쪽 방향을 교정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럼 일단은 머리를 먼저 자연스럽게 한번 말려볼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말려주셨으면 앞머리가 또 꼬이거나 약간 휘어 있겠죠. 그래서 고데기나 롤빗으로 볼륨을 먼저 살리기 전에 머리를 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볼륨을 살리면서 컬도 피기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곱슬로 머리가 너무 휘거나 파마를 강하게 넣어서 이런 컬을 만들 때 방해가 된다. 그러면 머리를 먼저 피고 필요한 부분에 볼륨을 넣는 방법으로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드라이를 하실 수 있어요. 자, 먼저 머리를 나눌 건데 이런 핀셋을 준비를 하나 해두시고 요 센터에서 대략 이 정도만 나눠서 나머지는 위로 찝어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롤빗은 너무 작은 것보다는 적당히 굵은 롤빗으로 할게요. 없으면 사세요. 요 중간을 먼저 피는 작업을 할 건데 머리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준다는 느낌보다는 슥 한번 펴준다는 느낌으로 가지고 가셔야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가볍게 슥 하고 펴주세요. 윗단도 똑같은 방법으로 차례대로 한 단 한 단씩 펴주면 돼요. 이렇게. 이거를 옆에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윗단까지 다 펴졌으면 양쪽이 이렇게 흘러가는 느낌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가운데가 끝났으니까 이쪽부터 대각선으로 머리를 나눠서 살짝만 말았다가 열을 잠깐 주고 옆으로 쓱 돌려서 바로 풀어줄 거예요. 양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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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으로 나눠서 볼게요. 한번 말았다가 금방 이렇게 푸는 이유는 연결 뽕 하고 이렇게 살아버려서 연결이 끊겨버려요. 자, 이렇게 해주면 머리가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는 흐름이 생겨요. 위에 단도 차례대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가벼운 흐름이 생길 거예요. 그 다음 반대편도 똑같이 할게요. 머리를 잡고 쭉 당겨서 한번 밑으로 말고 자, 전체적으로 머리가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다면 이제 볼륨이 필요한 부분을 살려줄 건데, 아까 앞볼륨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옆에서 봤을 때 바로 이 중앙 이마 부분이죠. 근데 여기가 푹 꺼져 있으면 볼륨이 전체적으로 확 꺼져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살려야 돼요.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좀 입체적인 얼굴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여자들이 앞머리 그루프 그 말고 다니는 이유가 앞머리 볼륨 때문인데, 앞볼륨이 있어야지 이마가 이렇게 봉긋해 보여서 평면적인 그 동양인 얼굴에 조금 더 입체미를 갖다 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마를 시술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안 했어요. 이렇게 반만 나눠서 빗을 뿌리 안쪽에다가 대고 위에서 열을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위로 슥 들어 올리면서 빼줄 거예요. 머리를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잡고 뿌리 여기 안쪽에다가 롤빗을 대고 위로 쓱 들어 올리면서 빼줄게요. 이렇게 하면 안쪽이 이렇게 뽕긋하게 살겠죠. 그 다음 머리를 집게를 내려서 이거 잘 따라와야 돼요. 중앙에서 가볍게 이렇게 톡톡톡 털어요. 옆으로 이렇게 넘기다 보면 약간의 가르마가 타질 거예요. 그 부분을 기준으로 양옆을 살짝 말았다가 열을 주고 또 쓱 빼줄 거예요. 자, 반대편도 이렇게 똑같이 양쪽을 살려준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의 산이 있어요. 지금 여기 부분 볼륨이 꺼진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정면을 이렇게 딱 보고 그 꺼진 부분에다가 손을 한번 대요. 그럼 이 꺼진 부분을 손으로 살짝 들어서 롤빗을 넣고 열을 준 다음에 한 이 초 정도 있다가 빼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줬으면 마지막으로 중앙에다가 여기 손을 살짝 넣어서 열을 한번 줬다가 뒤쪽으로 쓱 하고 빼주시면 돼요. 이 동작을 한 두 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 중앙에 볼륨이 조금 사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런 볼륨이 살짝 생깁니다. 지금 이 부분. 자, 여러분 여기서 이대로가 나는 좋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바로 제품을 발라주셔도 괜찮고, 만약에 에지식 가르마나 지금 이런 느낌처럼 약간 살짝만 이마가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손가락 딱 하나만 중앙으로 살짝 넣어서 바람을 줬다가 빼주시면 돼요. 손가락만 이렇게 가볍게 넣어서 열을 한번 주고 뒤로 한번 보내요.
자, 그렇게 하면 이 중앙으로 약간 갈라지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품을 발라줄 건데, 자, 정해줄게요. 모질이 너무너무 얇고 힘이 없다 그러면 스프레이로 바로 마무리를 해주셔도 되지만 촉촉한 느낌의 표현은 조금 힘들겠죠. 그래서 대신 무겁지 않은 컬크림이나 아니면 그루밍 토닉으로 소량을 손가락 끝에 묻혀서 이렇게 모발 끝부분만 살짝 살짝 느낌을 잡아주시는 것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발이 두껍고 숱이 많다면 고정력이 살짝 있는 약간 무게감이 있는 컬크림을 사용해 주셔도 괜찮아요. 이제 제품을 발라줄 건데 손에 살짝만 덜어서 손에 비비고 앞머리를 먼저 살짝 잡아주고 옆머리도 이렇게 섭섭하지 않게 조금씩 발라주고, 옆머리 바를 때 포인트가 귀 옆 뒤로 넘어가는 라인 있죠? 이 라인을 잘 발라주셔야 돼요. 이 옆머리 라인을 이렇게 잘, 뒷머리도 누를 수 있게끔 잘 발라주고 귀 뒤 넘어가는 부분, 뒷머리가 기신 분들은 좀 신경 써서 머리 잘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 위에서 머리를 살짝씩 털면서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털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세요. 구렛나루 잘 눌러주고 이거 앞쪽으로 너무 쏟아지지 않게 옆쪽으로 쭉 털면서 한번 보내주세요. 옆으로. 옆머리 바를 때 약간씩 손에 남아있는 걸로 조금 끝부분도 잘 발라주고 이렇게, 이렇게 가르마를 중심으로 옆으로 털어서 조금씩 넘겨주다 보면 여기 앞머리 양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너무 가지런한 느낌보다는 원하는 포인트를 찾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손바닥에 조금 더 짜요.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살짝 쓱 하듯이 넘겨줘요. 다음 손바닥에 제품이 좀 남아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없으신 분들은 소량만 더 짜서 요 집게 손가락으로 여기 모발 끝에 있죠? 안 발린 부분은 조금 더 섬세하게 발라주면 끝이 뭉치면서 텍스처감이 좀 살아날 거예요. 요만큼 짰어요. 이거를 좀 많이 짰는데 집게 손가락에 묻혀서 지금 요 모발 끝을 조금씩 잡아요. 이렇게 안 발린 부분은 이렇게 집게 손가락으로 조금씩 섬세하게 더 잡아주는 거예요. 그 위에도 부시시한 부분이 있으면 한 번 더 잡아주면 돼요. 조금 더 고정을 위해서 모발이 너무 얇거나 좀 초보이신 분들은 가스형 스프레이, 그 다음에 숱이 많고 두꺼우신 분들은 액체형 또는 가스형 스프레이를 기호에 따라서 뿌려주시면 돼요. 가스형 스프레이로 한번 뿌릴게요. 손을 살짝 넣어도 되니까 이렇게 넣어서 손에다가 살짝 묻혀서 뿌리 볼륨 이쪽에 살짝 안쪽에다가만 좀 잡아놔요. 옆머리 좀 붙을 수 있게 볼륨 필요 없는 부분은 눌러주고. 자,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오늘 이 내림머리의 포인트는 답답해 보이지 않게 투명감이 있는 앞머리랑 옆에서 약간 봤을 땐 이렇게 입체감이 있는 앞머리 볼륨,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친구 가르마식 머리를 했을 때는 볼륨이 직선이 되는 느낌보다는 지금처럼 살짝 자연스럽게 볼륨감이 있으면서 이 구렛나루랑 그 다음에 뒷머리는 깔끔하게 하는 게 예쁜 내림머리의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짧은 영상에서는 사실 금방 따라 할 수 있을 것 같은 내림머리기는 한데 집에서 막상 털고 나가려고 하면 그런 포인트를 잡기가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때 우리가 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건 내가 앞머리가 너무 일자처럼 떨어지면서 무겁지는 않은지, 또 옆머리는 너무 길어서 뚱뚱하지는 않은지, 그리고 직모이다 보니까 집에서는 컬이랑 볼륨을 좀 살리는 게 어렵진 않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부분을 커트랑 펌으로 조금 해결을 해주셔야지 손질하는 시간을 더 줄일 수가 있어요. 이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는 어떤 머리를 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또 이번 영상을 참고해서 여자친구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림머리 스타일을 할 때마다 모양이 너무 안 나와서 어려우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참고를 해서 한 부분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또 다른 영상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얼마 안 되는 구독자분들이지만 제가 전부터 생각해놨던 게 있어요. 그 구독자분들 이름을 모질이로 하고 싶은데 그 모질이가 아니고 모발 모질할 때 그 모질입니다. 자, 그러면 모질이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